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종이구관을 또 가지고 온 것 같은데, 오늘은 제가 선의의 경쟁에 나오는 제이라는 그 주인공 캐릭터 등장인물을 한번 종이구관으로 만들어 와봤습니다. 그러면 한번 보러 가실까요? 먼저 구성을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제이 종이구관의 본체, 그 다음에 이런 좀 옷들과 소품들이 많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덤까지 들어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여기 구성, 여기 돼 있는 옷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옷들을 다 꺼내봤는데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기본템이에요. 이렇게 교복, 그 다음에 이렇게 운동화가 있고요. 제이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학교 교복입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항상 입고 다니는 이런 검정색 코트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입으면 되게, 되게 어른스러워 보이고 엄청 이뻐요. 코트랑 잘 어울립니다. 그 다음에 이건 제일 최근화에 나왔던 제이가 입은 코트 살짝 원피스 느낌인데 생일 파티 때 제이가 입었던 거예요. 이것도 디자인도 세련되고 뭔가 제이 스타일 그런 느낌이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이네 집 갔을 때 그 머리 말려주는 씬에 등장했던 제이가 이제 <laughs> 내셔널 지오그래픽 맨투맨 입고 머리 말려주는 장면, 거기에서 입고 있던 티입니다. 티랑 바지, 트레이닝복 바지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주 잠깐 나왔던 건데 24화인가? 거기서 그 사진에서 잠깐 나왔던 그 노란색 이런 옷입니다. 얘는 덤으로 넣어드렸어요. 그 다음에 이건 아까 그 쟁이 생일 파티 때 들고 있던 백이고 여기 주인공이 준 이런 키링도 달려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보라색 제이 머리카락 가발입니다. 되게 이쁘고 생각보다 잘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제이가 이렇게 눈 감고 웃고 있는 이런 얼굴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모자까지. 자, 오늘 이렇게 선의의 경쟁에 나오는 등장인물 제이의 종이구관 소개를 마쳤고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안녕.